우리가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를 1번서부터 20번까지는 완전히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시험에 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몰라버리면 뭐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번호 1번은 어떤 거죠? 우리가 H라고 쓰고 우리 수소라고 읽는 거죠. 수소. 그렇죠? 수소. 그 다음에 2번은 어떤 거예요? 2번은 HE라고 표시하면서 헬륨입니다. 헬륨. 예, 그 다음에 3번이 리듐. 그 다음에 베릴륨. 그 다음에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르, 그 다음에 네온이 되는 거죠. 네온. 그 다음에 10번까지 했죠. 11번이 나트륨. 예, 나트륨. 그 다음에 12번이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예, 칼륨, 칼슘. 이렇게 20가지에 대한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원소 번호가 여기서부터 1번이에요. 원소 번호 이렇게 씁니다. 1번, 2번, 그렇죠? 그 다음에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이고요. 얘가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19번, 20번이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쓴 게 뭐예요? 원소 번호가 되는 거죠. 원소 번호. 그래서 지금 1번서부터 20번까지 원소 번호가 있고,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기본이 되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게 원자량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 원자, 즉 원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질량으로서 이게 단위는 있어요, 없어요? 단위는 없어요. 원자량이다 분자량이다 여러분들 단위가 있다라는 것은 잘못된 말입니다. 원자량이다 분자량은 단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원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숫자 양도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소가 갖고 있는 고유의 숫자. 그래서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다 모르셔도 됩니다. 다 모르셔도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이 원자량은요, 일반적으로 원소 번호가 있죠. 원소 번호에 곱하기 2를 한 게 일반적으로 원자량이 됩니다. 분명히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먼저 제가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소에 대한 원자량은 원소 번호가 1번이지만 원자량은 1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소의 원자량은 1. 그렇죠? 그 다음에 헬륨, 리듐, 베릴륨, 붕소 이런 건 뭘로 쓰셔도 돼요. 뭘로 쓰셔도 되고, 이 탄소의 원소 번호가 몇 번이에요? 원소 번호는 6번이죠. 원자량은 곱하기 2를 하면 12가 되는 거죠.
자, 노란색으로 쓴 게 원자량입니다. 원자량. 그 다음에 이 N은 질소를 말하는 거죠. 질소는 원소 번호가 17번이기 때문에 7번이기 때문에 곱하기 2라면 14가 되는 거예요. 지금 노란색 쓴 게 다 뭐라고요? 원자량. 암기하셔야 됩니다. 산소는 얼마예요? 산소는 원소 번호가 8번인데 곱하기 2 하면 8이 16이 되죠. 얘 원자량도 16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불소가 예외가 되네. 얘가 지금 9번이기 때문에 곱하기 2 하면 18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19로 봅니다.